안녕하세요, 초은입니다. 오늘은 달러구트 꿈 백화점 마지막 이 부입니다. 지은이는 이미예 작가님이십니다. 그럼 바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오늘 가게는 한적한 편이었습니다. 손님들은 꿈 쇼핑을 하고 있었고 달러구트는 가게를 나갈 때 손님들에게 숙면 캔디를 하나씩 줍니다. 한 여자 손님이 왜 한 개씩 주냐고 하자 두 개씩 주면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날 정도로 숙면, 숙면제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페니는 오늘 한가해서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매더 아주머니가 메모지에 계속 무언가를 쓰고 있는 걸 보자 페니는 무엇인지 궁금해 달러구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달러구트는 크리스마스 장식을 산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페니는 크리스마스가 되려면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 벌써 사냐고 물어보자 크리스마스 장식을 주문하고 받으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십이월 마지막 주 매더 아주머니가 크리스마스 용품을 빨리 주문을 시킨 덕분에 가게들은 더 화려했습니다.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용품을 진열해놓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크리스마스 용품을 진열해놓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물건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꿈은 거의 품절 상태여서 사러 온 손님들은 숙면 캔디만 받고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달러구트는 페니에게 퀴즈를 냈습니다. 곧 오실 손님이 누군지 맞춰보라고. 하지만 결국 페니는 맞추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달러구트는 한 사람을 가리키며 반초 안녕 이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반초가 페니에게 활짝 인사를 하였습니다. 반초라는 사람은 지난번에 회의장에서 본 사람입니다. 반초는 반려동물인 레오를 데리고 왔습니다. 레오는 사 인 가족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레오 가족들이 외출 중이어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반초가 레오에게 산책하는 꿈을 사준 덕분에 레오는 꿈속에서 산책을 재밌게 하였습니다. 가족들이 집에 도착하고 나서 레오가 자면서 웃는 모습을 보고 가족들도 웃었습니다. 백화점 사람들은 올해의 꿈 시상식을 보려고 사람들과 앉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십이월 달에 최고의 꿈 제작자는 반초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많은 꿈들이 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새해 카운트도 같이 함으로써 시상식은 끝이 났습니다.
한 남자는, 한 남자의 꿈은 가수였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생각날 때마다 아무 말이나 종이를 썼습니다. 종이에 썼습니다. 꿈 백화점 직원들은 지난번 시상식 때 받은 상품권을 들고 물건을 사러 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줄을 서 있었으며 무엇을 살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가게에서 사고 싶은 물건이 마땅히 없어 실망을 하였습니다. 자고 있던 남자가 일어나지, 자고 있던 남자가 일어나자 밤 늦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머릿속은 온통 멜로디 뿐이었습니다. 달러구트랑 남자랑 만났습니다. 달러구트랑 남자랑 꿈백화점에서 만났습니다. 달러구트는 남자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지금의 남자의 일상을 꿈으로 만들어도 되냐 하자 남자는 바로 오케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달러구트는 남자에게 꿈이 완성되면 말해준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달러구트는 페니에게 웨더한테 가면 주문 제작할 수 있는 업체를 얘기해 줄 거라고 하자 페니는 바로 연락하였습니다. 페니는 고급주택에 와서 고급주택 안에 있는 조명, 커튼 등등이 다 화려하고 예뻐 보였습니다. 그리고 페니는 이 집주인인 야스누즈 오트라와 집이 아주 잘 맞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페니는 오트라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 남자가 이 층 작업실로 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드디어 오트라와 페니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페니는 오트라의 작업실에 들어가자 그녀의 뒤에 있는 진열장을 보고 진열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트라는 페니에게 진열장 구경해 볼 거냐고 물어보자 페니는 그래도 되냐고 하면서 얼른 진열장으로 뛰어갔습니다. 구경을 하면서 진열장 안에는 오래된 꿈과 경매를 하면서 산 꿈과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었습니다. 페니는 오트라에게 이렇게 전설의 꿈 제작자와 이야기를 해서 너무 좋다고 하고 오트라는 쑥스러워하였습니다. 그 둘은 다시 일 이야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꿈 샘플을 보여주고 페니는 그 샘플에 대해 손님들이 마음에 들어할지 고민을 하다 오트라는 당연히 좋아할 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페니는 꿈 백화점으로 들어갔습니다. 남자는 주말이라서 늦게 일어난 다음 낮잠, 다음 납장용, 납, 낮잠, 낮잠용 꿈을 찾으러 백화점에 갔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꿈을 고를 때 남자를 계속 따라다니고 귀찮게 하는 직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 때문에 가게를 나가려고 하자 달러구트가 그를 딱 잡았습니다.
그리고 달러구트는 그 남자에게 타인의 삶이라는 꿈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타인의 삶은 오트라가 제작한 꿈입니다. 남자가 그 꿈을 꾸고 너무 좋다고 하니 장, 정식으로 그 꿈을 출판하려고 하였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빠져서 직원들은 여유롭게 휴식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어스가 여기서 일을 하면서 도제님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하자 사람들은 달러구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달러구트와 도제님이랑 일을 같이 안 하는지 물어보았, 물어보자 달러구트는 외근을 할 때마다 본다고 하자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달러구트와 페니는 한 손님의 꿈을 골, 골라드리려고 사무실에 들어갔습니다. 페니는 손님의 스타일을 파악하고 꿈을 추천하면서 재밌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일 저녁에 남자는 할머니를 모시고 카페에 갔습니다. 남자는 할머니와 카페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페니는 달러구트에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꿈을 맡기는지 궁금해하였습니다. 달러구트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남기고 떠난다고 하였습니다. 페니는 세월이 가득 담긴 박스를 보며 약간 울컥했습니다. 그날 무렵 페니는 새로운 꿈을 진열장에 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페니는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들어오자 페니는 어서오세요. 아직은 좋은 꿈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은 제가 만약에 꿈 백화점의 손님이었다면 한번 부자가 되는 꿈을 한번 꿔보고 싶네요. 그 이유는 부자가 되면 무엇이든 살고 싶은 걸 살고 갖고 싶은 것도 갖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남자와 할머니와 카페를 갔다고 했는데 카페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다고 했잖아요. 저 같으면은 카페 말고 약간 할머니가 안 가보셨을 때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 카페는 많이 가보셨을 것 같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꿈의 백화점 사장이었다면 이 책과 이 책의 백화점과는 다르게 좀 더 깨끗이 정리를 해놓고 그리고 종류별로 손님들이 찾을 수, 찾기 쉽게 놔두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가게 손님이었다면 꿈 백화점을 보완할 점을 달러구트에게 알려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책에서 만나요. 안녕.